안녕하세요. 미수의 힐링, 아, 힐링이 아니죠. <laughs> 반전일기의 미수입니다. 저기 지금 오늘 안개가 껴서 잘 안 보이는데 저기 발왕산 레인보우 스키장이 보이는데 오늘은 잘 안 보이죠. 용평이고요. 지금 여기 밭에 보면 감자 너무 이쁘게 올라왔죠. 이런 거는 지금 비닐에서 못 나온 것들도 있어요. 감자 이게 오리온 프리토레이 건데요. 이거 저희가 이제 감자 눈을 다 땄거든요. 이렇게 싹을 잘라가지고 이렇게 심어서 벌써 이렇게 예쁜 감자가 올라왔어요. 이 꽃 피면 엄청 예쁘거든요. 감자꽃. 그러면 그때 또 찍어서 올릴게요. 새벽에 찍어야지 이슬 맞고 있을 때가 꽃이 제일 예뻐요. 이렇게 밭이 지금 햇빛 해가 지고 있는 상태라 일단 지금 고사리를 꺾으러 가는 중이랍니다. 여러분, 고사리 <laughs> 발견했는데요. 어디 어디 있냐, 어디 어디 어 이거 이거 이거. 근데 너무 연약하네요. 패스. 이렇게 세발 고사리밖에 없네요. 여기 이거 고사리인데 이것도 별로 좋진 않지만 똑. 여러분도 고사리 좀 찾아주세요. 여기 낙엽송이 이렇게 심어져 있네요. 어렸을 때 이거 <laughs> 꺾어가지고 꼬리 만들어 갖고 놀았는데. 여러분, 미수의 어? 저 사람 누구야? <laughs> 네, 고사리가 있나 하고 왔는데요. 고사리가 이렇게 확 펴버렸어요. 그래서 조금 꺾었는데 이게 굵고 실해야 좋은데 이게 좀 세발고사리라고 가늘고 이게 가지가 세 개로 뻗어가지고 별로 이렇게 좋은 고사리는 아니에요. 여기 이렇게 있긴 한데 너무 가늘죠. 그 세지 않은 곳을 똑 소리 날 때 이렇게 밑에를 꺾으면 안 되고 여기 여기 고사리 네, 제가 은방울꽃을 보여드리고 싶어갖고 올라왔는데 이게 다 은방울꽃 잎이에요. 근데 아직까지 꽃이 다 안 피었다는 거. 이게 다 은방울꽃 이파리예요. 근데 아직 꽃이 안 나와서 그렇지. 근데 이게, 이거는 둥글레예요. 그 뿌리로 차를 끓여 먹는 그 둥글레. 아, 은방울꽃이랑 둥글레꽃이랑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너무 예뻐서요. 어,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지금 이게 자세히 흐릿하게 초점이 잡히지 않아서 그런데 이게 다 나중에 피면 정말 정말 너무너무 귀여, 귀여운 종, 종 모양이거든요. 쫑쫑쫑쫑쫑쫑쫑 이렇게 안쪽도 이렇게 보면은, 죄송해요. 장비가 제대로 없어서. 아, 정말 이거 너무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런 꽃들이 많이 피는데 오래된 산소가에 이렇게 외롭지 말라고 피나 봐요. 음, 그런 곳에 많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 이파리. 아, 둥글레 꽃도 못지않게 예쁜데 그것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여러분 나중에 은방울꽃 이렇게 예쁘게 많이 피고 둥글레꽃 예쁘게 피면 그때 다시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거는 다래 아시죠? 키위 애기. 이 다래 순이 그 나물도 먹고 다래 꽃에서 열매가 열린답니다. 아이고 숨차.